한국 hiphop 저한테 아이돌이세요, 형님께서.
앞뒤가 안 맞잖아요. 아이돌이면 젊든지 본인이 처음에 봤을 때 나이대가 맞든지 이래야지.
진짜 제가 처음으로 오프라인 공연을 간 게 형 공연이에요.
예.
신촌에서.
그게 언제예요?
2009년, 10년 이럴 텐데 all 회색으로 입고 나오셔서 기에서 신촌 기계에서.
네, 기기죠.
그래서 뭐 그때 그리고 싹 다 남자였어요, 오신 분들이. <laughs>
그래서 애들이 그 남자애들 후기 잘 안 남기잖아요. 그 기록이 안 남아있는 거예요, 내 공연이. 내 공연에 정말 이상한 점이었거든요. 남자가 80%, 90%. 와, 내 공연을 왔었다고요? 그게 벌써 언젠데.
그리고 저랑 면도라는 래퍼가 있어요. 그 친구랑 이제 앨범 리뷰 같은 걸 하는데 각자 좋아하는 노래 top 3에 저는 사랑은재방송.
네. 진짜요?
예.
그 노래를 누가 알아? <laughs> 예.
<laughs> 그래서 그 노래는 진짜 너무 좋아해서 너무 많이 들었고 한번 따라하고 싶었어요. 그 마지막 부분에 오미란 키스, 서태지 키스, 르자 키스, 너 그리고 너 Separate.
아, 그런 거. 와. 와.
아,
누가 남이 부르는 거 처음 들어봤어요. 그 노래 가사 쓴 지 12년 됐는데 세상에 13년 됐냐? 예.
와, 근데 그 노래는 가사가 또 그냥 저 같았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뭐 이거 진짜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한다. 원래 촬영 전에 이런 말 안 하는데.
<laughs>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야구 엄청 좋아하고요.
아, SK 팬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저 문학만 가면 늘 울면서 왔어요, 집에.
아, 그래, 저는 아,
슬픈 기억이 너무 많아요, 문학에서.
뭐 <laughs> 이거 뭐 이것도 모르실 테지만 스타크래프트를 엄청 좋아해요, 제가.
늘 개처럼 털렸어요. 예.
원래 농구는 안 좋아했는데 형 때문에 NBA도, 네, NBA도 보게 되고.
진짜요? 뭐 그래? 나 때문에 농구를 보는 건 너무 이상하잖아요. 스테판 커리 때문에 봤다 그러면 내가 이해를 하지.
아니, 아니,
<laughs> 저는 그냥 이렇게 지나다니다가 라이메이가 맨날 닉스 자켓 입고 다니는데 그렇게 안 어울려요.
아,
사람이 왜소해가지고. 아, 닉스 팬인 게 부끄럽다 이런 생각 딱 한 번 한 적이 있긴 있었는데 20년 됐죠.
아,
한 25년 됐네요. 예, 뉴욕 농구 본 거는.
어디서 뭐 사설이 길었습니다. 근데 아니, 네.
아, 진행 진짜 잘한다. 이게 정상수가 정상으로 보인다는 게 이게 허명이 아니야. 물론 그분은 되게 순수하고 좋은 사람 같더만, 하지만 이 채널에서 봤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아, 저 진짜, 아, 저 너무 진짜 팬인데, 아니 조금 근데 놀랐어요.
영상이랑 똑같이 생기셨어요. 예.
제가 생각했던 유형의 모습이 아니에요.
예.
지금 보면.
늙었거든요. 10년.
아니요, 아니요.
지금 제가 있는 필드하고 그 전에 있던 hiphop하고 진짜 교류가 대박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뭘 하는지 힙질이들은 아무도 몰라요.
아, 이제 여기가 이제 형님 테이블.
예, 원래 집에서 일하는데 오늘 오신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일하고 있었어요. 지금 뭐 남은 편집하던 중이고 방송.
아, 여기서 이제 팟캐스트 녹음을.
예. 녹음하는 곳입니다.
아, 근데 사실 저는 팟캐스트를 잘 몰라요.
네.
저는 많이 안 봐가지고.
이게 나이 또래 따라 갈려요. 외국은 팟캐스트가 뭐 농구 좋아하면 농구 팟캐스트, 뭐 풋볼 좋아하면 풋볼 팟캐스트, 여러 가지 오만 개 다 있는데 우리나라는 다 시사 팟캐스트부터 시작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이 또래상 처음에 어린 사람들이 못 들어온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정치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어서 제가 너무 유형을 좋아하지만 그것은 알기 싫다를 제가 진득하니 못 들어요.
대부분 그렇죠. 네.
이게 무슨 말이지? 무슨 내용인지를 잘 몰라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들으려고 노력을 해봤다.
<laughs> 예, 앞으로 관심 가지고 <laughs> 제가 알기로는 실제로 영어 되게 잘하시고 영어 번역일도 하시고 영어 강사도 하시고 이렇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니에요. 대학 다니다가 일 없으면 다 그거 하게 돼요. 둘 중에 한 명은.
형이 그럼 어떤 거를 이제 번역을 하셨는지 제가 알기로 투팍.
네, 투팍 전기였죠.
네네네네.
아, 그거 하나밖에 안 했어요. 그 번역이 몸이 너무 힘들어요. 진짜 몸이 아파져요. 하다 보면. 근데 이렇게 페이도 그렇게 세지 않고 이래가지고 저는 그냥 너무 재미있는 일이니까 투팍 전기 번역된 적 없잖아요, 우리나라에.
네.
영어는 그냥 사전 찾으면 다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덕후가 되면 일본어를 나도 모르게 마스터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외국 노래 많이 듣고 어릴 때부터 영화 많이 보고 외화 많이 보고.
자, 우리 나이 차를 확인해 봅시다. 제가, 네, 맞아요.
79년생, 제가 93년생이고 제가.
제가 태어나실 때 우탱클랜 1집이 나왔어요.
네, 맞아요.
제가 그거를 외우고 다녔죠, 중학교 때.
진짜로 UMC의 다음 음악은 우리가 들을 수 없는 건가요?
안 돼요. 그 Never Say Never에 언제나. 나이 들 때까지 앨범 계속 새로 낼 수 있는 뮤지션이 된다는 건 기본적으로 삶이 안정된다는 거예요. 삶이 안정된 래퍼는 음악의 매력이 확실히 없어져요. 그나마 시장에서 뭐 존재 가치를 뭐 에미넴처럼 조금씩이라도 계속 인정받는다. 그러자면 나이 들어도 계속 속 좁아야 돼요. 늙어서 다른 장르의 가수들은 할 수 있는 게 좀 많다고 생각하는데 힙합은 결국은 세대교체가 될 수밖에 없는 장르인. 제가 시도해보고 이런 말 하는 건 아닌데 시도해도 그렇지 않을까? 신나면 뭘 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내놓는 게 부끄러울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는 분야지만 어떠세요? 이 팟캐스트 사업은 좀 괜찮으신 편인지.
보통 이제 기업을 회사를 차려서 한 3년 가면 잘했다고들 해요.
음,
이 일을 시작한 지는 10년이고 사업 시작한 지는 8년 이렇거든요. 음악을 처음부터 관두기로 결정했던 게 아니고 이게 너무 반응이 좋아서 그냥 이리로 전직을 했던 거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음악만 해서 결혼을 해서 식구를 행복하게 해줄 만큼 잘 벌 자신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 혼자 먹고 살기는 충분했는데 그래서 그냥 쉽게 전직을 했던 거예요. 전직이 좋은 점이 새로운 걸 많이 보니까 그런 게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 8년, 10년째 똑같은 거 보잖아요. 제일 피곤한 건 시사평론가나 기자나 정치인들을 많이 만나요. 이제 랩할 때 봤던 애들은 어리고 옷도 잘 입고 보통 잘생겼고
음.
재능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겉멋이 돋고. 근데 이제 제가 시사 일을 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은 늙었고 못생겼고 옷을 진짜 못 입어요.
네.
그 능력도 없어요. 대신에 허영만 똑같아요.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살아요. 그래서 음악할 때의 경험이 너무 도움이 돼요. 늙어도 철 안 드는 놈은 똑같다.
저는 정치를 진짜 하나도 몰라요. 이제 대선이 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이번 이제
와, 이 채널에서 이런 얘기 할 때도 있어요? <laughs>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형님은 어떻게 뭐 지지하는 세력이 있는지, 지지하는 당이 있거나.
이 일을 하면서 티내고 청취자분들한테 말씀 안 드렸을 뿐이지 어느 정도 지지하는 정치 세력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 대선을 앞두고는 그렇지 않아요. 이번 대선이 심리적으로 저한테 제일 좀 허무하고 피곤한 대선인데 때로 정치인은 후퇴해야 할 때가 있거든요.
네.
쉬어가거나 한 발 뒤로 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 대선은 우리나라가 한 발 뒤로 가는 선택을 하는 대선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UMC의 목표 있을까요?
네. 내가 만든 콘텐츠를 접한 사람들이 화가 좀 풀렸으면 좋겠어요. 요즘은 그게 목표예요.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형님의 새로운 verse나 새로운 가사를. 저같이 이제 형님 오래된 팬들을 위해 뭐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별로 없을 거 압니다만 존재해줘서 고맙고요. 잊고 계셔보세요.
기대하지 마라.
늘 그래왔듯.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나 홍보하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그 뭐랄까 감정적 간극이 너무 커서 제 사업은 여기서 홍보하는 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laughs> 안 팔릴 거 뻔히 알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말고 너무 예의 바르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가끔 봤을 땐 세상에 제일 못된 형같이 생겼는데 일단 형이 아니고 <laughs> 조회수를 많이 못 올려드려서 죄송합니다. 뭐 재밌는 게 있어요. 정상수 씨 보세요.